주진우의 이슈 해설.
주진우의 이슈 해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국민의힘 주진우 의원입니다. 민주당이 또 엄청 바보짓을 했습니다. 이 마은혁 후보자를 임명을 강행시키기 위해서 여러 가지 잔머리를 쓰고 있는데요. 결국은 자충수가 돼서 최상목 대행이 더 이상 마은혁 후보를 임명할 수 없게 돼버렸습니다. 민주당이 지금 방금 속보로서 최상목 대행을 탄핵소추하겠다. 근데 시기는 보겠다. 이렇게 지금 발표를 했어요. 굉장히 자신 없는 모습이죠. 탄핵소추를 할 거면 빨리 하든지 아니면 시기를 못 받기 마련인데 탄핵소추는 하겠다라고 엄포는 놓으면서 시기에 유동성을 줬습니다. 벌써 30번째 탄핵소추고요. 국민들 보시기 굉장히 불편하시고 또 민주당에도 엄청나게 손해입니다. 당시 한덕수 총리에 대해서 탄핵소추를 탄핵 정족수까지 속여가면서 원래 200석으로 탄핵소추를 해야 되는데 150석으로 가능하다라고 해석을 해서 강행을 하다 보니까 국민들 모습에 굉장히 오만스럽게 비춰졌죠. 그래서 지금 굉장히 민주당에 대해서 여론이 안 좋은 상황입니다. 지지율에도 영향을 미치죠. 아마 최상목 대행까지 또 탄핵소추한다면 세계사에 유례가 없을 겁니다. 대행에 대행에 대행이 되는 것이죠. 이렇게까지 탄핵소추를 남발한다면 이것이야말로 국정을 마비시키고 국가 기능을 마비시키는 내란 행위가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이것은 이렇게 하는 이유는 뻔합니다. 내란 행위까지 감수하면서까지 이렇게 하는 이유는 이재명 그 대표에 대한 선고가 3월 26일로 임박했거든요. 이때 당선 무효형이 나오면 아마 이재명 본인이 제일 잘할 거예요. 당선 무효형이 본인도 변호사 신분이고 당선 무효형이 나올 것 같으니까 겉으로는 태어난 척하고 무죄인 척하지만 속으로 후달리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바보짓을 하는 건데, 그 마은혁 후보 임명 문제는 벌써 헌법재판소에서 셀프 결정할 때부터 굉장히 무리한 장면이 많이 연출이 됐습니다. 또 우원식 국회의장이 또 이 부분에 대해서 민주당 지지자들을 겨냥해서 밥숟가락을 올리려고 또 권한쟁의 심판을 혼자서, 헌정사상 처음이죠. 의결 없이 국회의장이 혼자서 권한쟁의 심판을 하는 바람에 절차적인 하자가 있었고, 또 마치 민주당과 헌법재판소가 짜고 치는 듯이 변론을 제기하고 또 헌법재판관인 문형배가 의결로서 좀 절차적인 하자를 취할 수 있느냐라는 취지의 힌트를 줬고, 민주당이 그 힌트에 따라서 본회의를 열어서 의결까지 했죠. 이게 굉장히 무리한 장면이고 국민들에게 아, 이게 헌재가 짜고 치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면서 이때부터 헌법재판소의 재판관들 사이에서도 저는 균열이 일어났다라고 생각합니다. 결과적으로 지금 헌법재판관들 사이에 엄청난 이견이 표출되면서 선고기일을 못 잡고 있죠. 어제 제가 영상에서 찍었다시피 어제가 굉장히 중요한 날이었는데요. 어제까지도 또 지금 현재 오늘 오전까지도 선고기일을 못 잡는다는 것은 이게 지금 평의가 계속 길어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결과적으로 이재명 피고인의 3월 26일 공직선거법 위반으로 당선 무효형이 2심에서 나올 때까지 또 선고가 안 될 수가 있어요. 오히려 지금 탄핵 기각 또는 각하의 표를 던지는 헌법재판관이 3명 이상 모였다면 선고를 서둘러야 됩니다. 선고를 하자라고 해야 되고, 다수결을 이용해서 소수를 압박하는 형태는 우리 헌법정신에 어긋납니다. 탄핵소추, 탄핵 결정을 신중히 하라고 국회의원 재적 3분의 2 이상, 또 헌법재판관 6인 이상이 찬성해야만 탄핵이 되도록 설계를 해놨거든요. 그러니까 국민 여론으로 따지면 3분의 2 이상이 압도적으로 탄핵에 찬성할 때만 탄핵의 정당성이 부여될 수 있도록 되어 있는 것입니다. 아니면 대선이 너무 자주 열리게 돼서 이게 대선 결과에도 승복을 못하게 되고 결과적으로 먼 미래를 봐서라도 대한민국의 어떤 국정 운영에 굉장한 혼란을 초래할 수 있거든요. 그 점이 굉장히 문제되기 때문에 결국은 헌법재판소에서 평의가 끝나는 대로 법에 따라 선고를 해야 될 것입니다. 이게 최상목 대행 스스로 이게 헌법을 존중한다, 헌법재판소 의사를 존중한다는 식으로 발표를 하면서 임명할까봐 사실 국민들이 걱정이 많았습니다. 근데 지난 국무회의에서 국무위원들 거의 전원이 반대함으로써 결국 최상목 대행이 마은혁 후보 임명을 사실상 포기한 것 같아요. 포기했다고 발표는 안 했지만 그때 임명을 하지 않으면서 더 예민한 시기인 지금 갑자기 마은혁 후보를 임명해서 헌법재판소로 보낸 다음에 보내서 어떤 대통령 탄핵 재판에 참여할 수 있는 길을 터준다면 이것은 뭐 더 이상 재판이 아니죠. 이것은 재판 결과를 보면 조작했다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엄청난 반칙이 되는 것입니다. 가뜩이나 스스로도 하기 어려운 상황인데 민주당이 탄핵소추하고 탄핵 소추하겠다고 협박을 했으니까 더 최상목 대행은 선택권이 없어졌어요. 최상목 대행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공무원 생활을 수십 년간 하고 엘리트 공무원으로서 우리나라 경제정책을 많이 이끌어오지 않았습니까? 근데 민주당이 협박한다고 탄핵 소추하겠다라고 해서 쪼르륵 이 마은혁 후보를 임명한다면 본인의 살아온 인생 자체를 부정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협박에 굴할 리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이재명 대표가 정말 이제 스스로 몸이 닳았죠. 괜히 내 사전에 무슨 뭐 정치 보복은 없다라고 해서 생쇼를 하다가 실질적인 이재명의 본 모습을 딱 보여줬습니다. 이번에 최상목 대행이 마음 급하니까 이제 본 모습을 감출 수가 없는 거죠. 최상목 대행한테 너 몸 조심해라. 이제부터는 직무유기로 체포될 수 있다. 이런 식의 협박도 서슴지 않았거든요. 영화 아수라에서 보듯이 그 안남시장 역할을 했던 황정민 씨 기억하실 겁니다. 거기서 몸조심하라고 했던 그 장면이 연상되면서 이게 거의 깡패처럼 하는 거 아니냐라는 국민 비판이 따갑습니다. 저는 민주당이 이렇게 급해서 오만한 짓을 할수록, 국민들 무시하고 탄핵소추를 남발할수록, 또 대놓고 최상목 대행을 협박할수록 오히려 마은혁 후보 임명은 완전히 물 건너갔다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더 이상 임명 가능성이 없어졌어요. 결국 헌재는 특히 문형배 재판소장 대행은 본인 임기가 지금 얼마 남지 않았죠. 어떻게든 마은혁 후보를 넣어서 꼼수를 부릴 생각하지 말고, 만약에 그 임기가 도래되면 본인들은 임기 도래로 헌재를 나가고 사건을 두고 가든지, 아니면 현재 상태에서 선고를 함으로써 대통령 탄핵 재판을 각하 또는 기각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최상목 대행이 제가 절대 굴복할 리 없다라고 뭐 페이스북에 글도 썼는데요. 아니나 다를까 또다시 속보가 떴습니다. 최상목 대행이 사퇴 카드로 맞불을 놓겠다는 보도가 떴어요. 그러니까 민주당이 만약에 탄핵소추를 남발하면 나는 즉시 직을 던지겠다. 대통령 권한대행이기 때문에 누가 사표를 수리할 수 있을 것이냐의 문제는 있지만 탄핵해서 직무가 정지되느니 나는 사표를 내겠다. 민주당의 독단적인 행태를 더 이상 못 봐주겠다는 것이죠. 그래서 대한민국 공무원을 대표해서 부패한 정치 권력이 정상적인 업무를 수행하는 공무원들을 협박했을 때 보여줄 수 있는 이 대항의 의미가 있는 겁니다. 저항의 의미로서 사퇴카드로 맞불을 놓겠다. 이런 보도가 났고, 실제 탄핵소추돼서 직무가 정지되나 본인이 사표를 내므로써 이게 다음 순위로 넘어가나 어차피 효과 면에서는 마찬가지입니다. 하지만 민주당한테 끌려가지 않겠다는 의지의 표명인 것이죠. 내가 직접 내 발로 걸어 나가겠다, 이런 의미를 갖는 겁니다. 그리고 민주당이 탄핵 소추를 발의해서 이 표결까지 이르는 시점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발의하고 나면 보나마나 민주당 단독으로 해서 통과시킬 겁니다. 당연히 대통령 권한대행은 헌법재판소법 주석서에도 잘 나와 있듯이 탄핵 정족수는 150석이 아닙니다. 대통령 권한대행은 대통령에 준해서 200석의 표결이 있어야 탄핵소추에서 직무를 정지시킬 수 있거든요. 근데 저번에 한덕수 총리도 150석이라고 자기들끼리 우겨서 또 탄핵을 소추를 했고요. 한덕수 총리 또한 미국과의 관계에 있어서 우리가 국정이 혼란스러우면 안 되니까 이 200석이 맞음에도 불구하고 일부러 수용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탄핵 재판으로서 다퉜죠. 이게 지금 보십시오. 한덕수 총리 150석으로 탄핵하고 최상목 부총리에 대해서 또 탄핵을 150석으로 탄핵하고 또 다음 순위에 대해서도 또 협박하다가 탄핵소추하겠죠. 이렇게 탄핵소추가 남발될 수 있기 때문에 대통령 권한대행은 해석상 200석 이상이어야 되는 겁니다. 아직 한덕수 총리에 대한 판결이 나오지 않았는데요. 지금 헌법재판관들도 뻔히 이 상황을 보고 있습니다. 만약에 탄핵 의결 정족수를 150석으로 완화해서 해석하는 헌법재판관이 있다면 지금 이 상황을 보고 민주당이 얼마나 헌법을 망치고 탄핵을 남발할 수 있는지 이 상황을 보면 대통령 권한대행도 200석이라는 특별의결 정족수로서 보호해야 된다는 것을 잘 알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제 마은혁 후보 임명 문제는 이제 더 이상 걱정할 필요가 없다는 점을 말씀드리고요. 최상목 대행뿐만 아니라 그 후순위 국무위원이 되더라도 지금 민주당의 협박에 무릎 꿇는 모습이 되기 때문에 대한민국 공직자가 거기에 굴복할 리는 절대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이것은 다 민주당이 자초한 일이고요. 탄핵을 남발하는 모습이 결국 민주당의 자멸로 이어질 것이고 결국 이재명 대표가 궁극적으로는 실형이 선고돼서 정의가 실현되는데 밑거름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해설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주진우의 이슈 해설.